후 한번 해봐. 후 하면은
어머, 어머,
이렇게 이렇게
어머.
강아지가 되는. 너가 색칠해주니까 이렇게 다 칼라 그림으로 변해버렸어. 넘기게 되면은 흑 마이쮸라든지 이렇게 넣어놓습니다. 예를 들어서 지금 볼지 이렇게 돌리면 후 불어줄래? 후 이동되기도 하고 신호를 주면은 공이 어? 그치, 없지, 없다. 베이스를 제외하고 베이스를 같이 잡아서 이렇게 같이 잡아서 뚜껑만 먼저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. 뚜껑 이상인 거 확인해봐. 올라가는 겁니다. 집중 누르면은 그러니까 음절 합성도 되겠지만은 그러니까 가방을 이제 통 단어를 넣었고 나서 뺄 때는 가랑 방이 나눠서 나옵니다.
아,
음절 분화도 되겠고요. 네.
보통 아이들한테 이거 뭐야 하고 묻기만 하지 애들 대답만 하는데 그러네요.
네. 네.
애한테 물어보는 거네요. 너의 생각을 말해봐네요.
그렇죠. 네네. 여기 있을 것 같아, 없을 것 같아.
어.
사실 이것은 이제 치료사 선생님들의 어떤